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어, 썸네일에 써 있다시피 오늘은 김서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김서림이란 실내외 온도차, 기온차가 생길 때 생기게 되는데요. 여름하고 겨울하고 다릅니다. 어, 겨울에는 바깥에가 춥고 실내는 히터를 틀어놨기 때문에 실내가 더 기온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유리 안쪽, 유리 안쪽에 김서림이 생기시는 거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는 온도가 덥고 실내는 에어컨을 틀어놓기 때문에 유리 바깥쪽으로 김서림이 생기는 겁니다. 이 유리 안쪽에 김서림이 생기는 거는 그나마 히터나 에어컨을 틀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없어지는데, 유리 바깥쪽에 생기는 김서림은 아, 사람 환장해요. 특히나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더 심하게 됩니다. 앞유리 같은 경우야 유리 바깥쪽에 김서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와이퍼를 틀면 제거가 되잖아요, 그때그때. 근데 옆유리 같은 경우에는 와이퍼도 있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백미러, 그러니까 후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거슬리고, 어, 안전운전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어, 저도 지금 뭐 운전 이십 몇 년을 했, 했었고 했, 했는데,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특히나 경험을 많이 했었어요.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김서림 때문에 운전하기 힘들거나 뭐 이렇게 곤욕을 치른 적은 없는데, 올 여름 같은 경우에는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에어컨을 틀고 운행을 하면 항상 유리 바깥쪽으로 김서림이 서려서 백미러가 전혀 보이지를 않아서 아주 애를 먹었는데요. 오늘은 그거를 좀 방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차량들을 보면 송풍구가 오디오 양 옆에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유리창 쪽에도 송풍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잠궈놨죠. 이렇게 돌려놓으면 이쪽에서도 바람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 유리창으로 바람이 가기 때문에 김서림 같은 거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걸로 쓰시면 되시는데, 올 여름처럼 습도가 높고 바깥쪽에 김서림이 생기는 경우에는 오히려 쥐약이더라고요. 오히려 이거를 항상 저는 이렇게 놓고 탔었거든요. 그랬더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애먹었었거든요. 운전하기 힘들어서. 근데 요거를 요렇게 잠궈놔 버리니까 김서림이 전혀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어, 기온차는 있긴 있는데 이거를 열어놓고 타시면 찬바람이 직접적으로 유리 닿기 때문에 여기가 김서림이 금방 생기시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막아놓고 가운데로만 바람이 나오게 설정을 해 놓으면 양쪽 사이드에 김서림이 안 생겨요. 올 여름에 특히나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에 김서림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은 이 송풍구를 확인을 꼭 해주세요. 해주셔가지고 요게 만약에 열려 있어서 바람이 나온다 그러면 안 나오게 이렇게 돌려서 막아버리시면 김서림에 대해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김서림 방지제도 유리 안쪽에 바르는 거지 유리 바깥쪽에 바르시는 건 아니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깥쪽에 생긴 김서림은 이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고생하신 분들은 꼭 유리창 쪽 송풍구는 닫아놓고 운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